누구 부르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아, 이거 왜 안 돼?
일단 분내가 부족해.
꽃핀 누나로는 힘겨워?
여기 할미네.
그러면 연상이 좋다며 뿡아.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있어야지.
어떤 스타일의 여자가 취향이야?
걱정하지 마 누나. 누나 아니야.
<laughs> 너무해.
고마워.
<laughs>
반응 보니까 꽃피는 아닌 듯. 꽃핀 예뻐졌더라는 뭐야?
VR 캐릭 바꿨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뭐야? 아,
<laughs> 아니, 요새 MZ하지 못하시네.
VR 캐릭터 이쁘죠?
그니까 제가 좀 거꾸로 서 있어요 요새. 오 떨어진다.
나 23살 됐어, 헤디야.
어 떨어진다. 아 23살 됐어?
아.
그거는 예뻐진 게 아니고 양심이 없어진 거고.
<laughs> 왜?
어?
마말슈.
<laughs>
그거는 꽃핀이 그 거꾸로 서 있는 거야. 그거는 뭐 내가 잘못된 게 아니야.
전 템템버린의 개인데.
잉잉.
백곰파 씨
안녕하세요.
왜 빨리빨리 안 다니시죠?
그니까.
곰파니 산책 잘 다녀왔어요?
어, 스윗하다. 네.
뒤질래?
어? 어.
<laughs>
약속을 했던가요?
그냥 느낌 오잖아.
아니 뭐
어?
저희 약속해야만 만날 수 있는 사이예요? 그래서 뭐 매니저분께 웨이팅 잡아달라고 할까요?
어,
나는 진우 형이 옛날에 그냥 부르기 전까지 그냥 진우 영상 켜놓고 그냥 하루 종일 5분 대기 하고 있었는데, 어?
아니요.
근데 진짜 팩트다. <laughs>
난 사실 나한테 디코 보낼 거 알고 있었어.
진짜요?
세팅스포츠를 그거 하면서. 그러면 한 사람만 더 불러볼까요? 하면서 나겠군. 나랑 한 4년 전에 저 얘기를 했으니까 하자고.
오,
성윤이 옛날에 방송 켜놓고 5분 대기 한 건 진짜라서 이씨 웃으면서 얘기할 수가 없네. 아니
편해졌다.
너도
곰파님.
어?
트위치에서 정말 방송하고 싶었구나, 뿡이.
그럼.
현명했네. 백곰파는 하기 싫나봐.
아니야, 아니야.
맞아.
아.
그지?
그 저기 뭐냐 곰파님, 근데 그 와중에 혹시 다비고 설치는 했나요? 다비고 나이트 패스 설치하신, 아니다 그냥 다비고 설치하는 게 맞겠구나. 아니 곰파님 VR 있어요?
네, 있어요.
충전돼 있어요?
지금 충전 중입니다.
아 그럼 그냥 다비고 사면 되겠다 곰파님은.
되긴.
우리는 공짜로 하고 곰파님이랑 꽃핀 돈 내고.
예? 왜 저는 공짜로 하면 안 돼요?
아니 VR 하는 사람은 그냥 다비고가 필요한 것 같아서.
잠시만요. VR로 안 하시나요? 다른 분들은?
설명해줄게. 이게 VR이랑 PC랑 싸우는 게임이야. 한 명이 거인 역할하고 네 명이 뭐
응.
아 잠깐만요 헤드님, 잠깐만요.
오버워치 하듯이 하는 거야. 예.
녹화 버튼 아직 그 활성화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한 10초만 있다가 다시 그 부탁드릴게요.
어.
아니 그거 모드는 나중에 따로 하셔야죠. 예.
아 그 어차피 하는 김에 한 번에 한 번에 따면 되니까.
그 진우님 그 후시 더빙 잘하시던데 왜?
아 저 그거요? 그 요새 힘들어서 또 안 해요.
오늘은 리썰 컴퍼니를 <laughs> 하면서 하시던데 왜 안 해?
아 그거 너무 힘들어요 이제. 그래서 저 이제 녹화 버튼 활성화됐습니다. 다시 설명 부탁드릴게요.
오늘 뭐예요 저희?
<laughs>
자, 오늘 할 게임 다비고!
고고고고고고고.
VR 혼자서 이제 그 온몸으로 똥꼬쇼 하면서 이제 PC 4명 조그마한 소인들 돌아다니는 거 잡으면서 싸우는 게임이에요.
아, 저 혼자인가요?
아, 이제 꽃핀 누나가 먼저 선턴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곰파님이 봉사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시마이하고.
아니야. 꽃핀.
아무것도 안 보이네.
이건가? 아.
아유,
그거 눌러서.
들리시나요?
이거 한글이 있나요?
들림?
아, 그렇군요.
들리냐고 물었다.
Yes, yes.
저 혼자 VR 들어가는 거 맞지요?
들리냐고 물었다.
저기 곰파야.
네.
내 목소리 들리냐고 물었다.
너 저거 뭐야?
<laughs> 들려.
PC로 들어오는 거야.
내 목소리 들리냐고 지금 5번째 물었다.
아, 그래? 나 혼자 이거 쓰고 있었네?
성윤아 들리는데 너도 우리 마이크 이미지 클릭해서 우리 걸 풀어야 돼 니가.
감사합니다.
들리지 성윤아?
아.
자.
괴롭혀 볼까요?
바닥에 있는 로켓을 주운 다음에요. 좌클릭을 누르면 그냥 쏠 수 있고요.
아!
대가리샷.
대가리샷?
아!
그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면은 타고 날 수도 있어요.
에이.
로켓
이거 먹은
내가
발사?
다음에.
와.
파란짝 날려놨어.
무빙?
로켓 발사?
<laughs> 뭐야 이거? 빨간 거 뭔데 이거? 뭐야 이거?
막았죠?
로켓 발사?
대가리?
막고 있죠?
날라가서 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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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머?
날라가서 해머?
날라가서 해머?
한 방
날라가서 해머?
날라가서 해머?
때려버리기?
날라가서 해머?
아무것도 못하죠?
날라가서 해머?
그냥.
날라가서 대가리?
슝 지구 한 바퀴 로켓 슛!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 이거 놓으세요!
빨간 거.
이거 놓으세요! 으악!
그거 바닥에다 던지면 안 되고 때려야 될걸 누나?
살아났네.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그만해.
죽었다.
뭐야? 아니 너무 뭐야, 끝났어?
예.
나 죽었어.
아니 이거 피하는 거 어떻게 피하는데 <laughs> 그냥 개쳐맞잖아.
응.
아니 이렇게 뭐가 날아오면 이렇게 머리를 확 해가지고 피하라니까 이렇게?
그니까.
누나 그거 로켓 날아오는 거 가드에서 막을 수 있어 손으로.
아 이렇게?
<laughs> 아, 개추해. <laughs>
<laughs>
<laughs> 아, 계속 맞는데?
막 우리 때려봐.
하지 마세요!
<laughs>
봐야겠다.
우와 뭐야?
오오오오.
우와. 이런 거야?
어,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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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나 죽었어.
됐어.
아 존나 편해 그냥.
저 하나만 더
부숴버리기.
부숴버리기 이러면 꽃핀 쉴드 깨지기.
보셨죠? 이 새끼 일로와.
부숴버리기.
대가리 샷?
대가리.
아이고, 아이고.
리바이 병장님
샷?
미안해요.
쉴드사기 대가리 샷?
이제
아?
미안해요.
아무것도 없으시네.
미카사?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보스 미쳤다.
오!
야 거인 미쳤다. 거인 미쳤다. 거인 미쳤다.
<laughs> 미안해요.
거인 팔이 잡는다.
<laughs> 이거 나 왜 너무 마음이 아파.
아니 땅에다가 씨 손 쾅쾅 내려찍는 거 존나 웃긴데 저거?
저 파랑색이에요.
우클릭 누르니까 갑자기 여기서 폭탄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했어요.
뭐야 이거? 우클릭 나오니까 폭탄 나와.
그렇네.
아니 미친 이거 이동이 안 되잖아.
방패다.
<laughs>
저 한번 때려보시겠어요?
펑! 펑!
파랑색이에요.
펑! 펑!
펑.
펑!
펑.
펑!
아이, 진짜 그만해!
펑.
다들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이들아.
딜량 괜찮네요, 저희. Good, nice party.
아, 오케이, 오케이.
홀리 쉣!
아, 잔열 못 먹었네.
아, 개웃기네 이거.
아니 이거 와 개불리하잖아 게임이.
이거 너무 불리한 사람 아니냐고.
곰파님 시작하죠.
예, 예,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어요?
예,
하하하하하.
오케이.
<laughs>
한번 움직여 보세요.
예. 와, 이거
가자!
간다. 아, 이런
자, 들어가자.
발사!
느낌. 아, 이런 느낌.
일로 와이!
들어가자.
왜?
백곰파 대가리?
자, 들어가자.
이거 진짜 리얼이야!
뭐야, 어디가? 일어나!
올라와, 이 자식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라고.
아니 내가 이래 뭐야?
뭐야, 뭐야, 와!
가자!
홀리 쉣.
빠!
아,
눈물이 난다 눈물이.
11%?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역시, 역시, 역시.
좋아.
오, 젊은 피는 달라. 곰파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하나, 둘, 셋.
오른손을 앞으로 뻗으면서 멈춰 외쳐봐.
아,
<laughs>
멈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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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자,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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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그렇지, 해봐. 멈춰! <laughs>
오!
야! 야!
딸리기?
멈춰!
멈춰! 나 돈이 없는데! 와, 영들이잖아. 나 니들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 영들이잖아!
막타슛!
간다!
슛!
아우, 저 왜 불렀어요? 돈 쓰고 처맞는 거잖아요. 우리 친구 맞죠?
아이, 친구죠. 고마워요, 곰파님.
곰파님 덕분에 재밌다, 지금.
그니까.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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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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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와, 무섭다. 배고파, 무섭다.
우와!
아, cool time! Cool time!
우와!
오, 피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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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오오오오오.
나이스.
오오오, 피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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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날아간다.
피하는데?
피해봐. 하나, 둘, 셋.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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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오오오.
오!
아, 놀리는 거야!
이것도 피해봐, 이것도, 이것도.
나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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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오, 오, 오.
오!
자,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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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오오오. 좀 하는데?
하나 가다, 하나 더 간다!
오.
야, 우리끼리 부딪혔어.
좀 잘하는데, 이제 슬슬? 오, 무섭다, 무섭다. 배고파, 무섭다. 여기 있지롱.
일로 와.
대포 3개 동시에 밟아주기?
오, 나 잡혔어! 이야!
<laughs> 날아간다, 저기. 야.
와!
여기?
여기?
와, 나 홈런 당했어! 나 죽었어!
뭐?
죽어!
야, 조심해, 아파, 이거!
나 쩔뚝거려, 나 쩔뚝거려, 나 쩔뚝거려, 나 쩔뚝거려.
아니, 보라색 로켓 몇 발 들고 다니는 거야?
와, 나 죽었어!
뭐, 장사해?
뭐라 로켓 수집 중.
<laughs> 아이씨, 리퍼 왔다. <laughs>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이야!
1대1 다 죽어, 다 죽었어. 혼자 남았어.
이도류!
여기? 던져봐?
이도류!
<laughs>
<laughs> 와, 기검사다. 웨폰 마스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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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오, 도망가기? 구르기?
아니, 씨발, 일로 와는 좀. <laughs>
오!
구르기? 구르기?
<laughs>
구르기?
개악지.
아, 다 필요 죽여!
또?
죽여!
또?
어, 야, 잘해, 이제.
야, 잘하는데?
어? 진짜 개 잘하는데?
나 살해당했어.
되게 나 죽었어?
어.
지금 쏠 건데. 지금 쏠
<laughs>
여기 너.
건데.
아, 내 손!
와, 잘 피해.
아, 이거 복싱 배우는 것 같아요!
여기?
와, 뎀프시롤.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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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저거 실제로 볼 줄이야.
와, 일고다, 일고.
와, 와, 와. 저거 실제로 볼 줄이야.
발사!
와!
아유, 씨.
아니, 꽃핀 도대체 로켓이 몇 개야?
어, 꽃핀 혼자 남음.
나 막차 제발!
1대1?
무빙.
1대1?
얼굴에, 얼굴에, 얼굴에?
오, 잘 폈다, 잘 폈다.
오유.
어?
오.
어?
오오오오오.
어?
오, 나나는 구경하고 있다, 저기서.
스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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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
오, 어?
아, 뭐야?
뭐야?
에?
아니, 뭐함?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저저도 어려워?
안 되겠다. 꽃핀 차렷.
술래 바꿔.
꽃핀, 자리로.
아,
꽃핀 차렷.
나
곰파님 고생했어.
아, 예.
다 됐다, 꽃핀 차려. 자리로.
방파 꽃핀 누나.
빨간 약이다.
자, 재밌었습니다.
아, 재밌었습니다.
아, 불러줘서 감사해요.
어.
아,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 이 게임. 좋다.
<laughs>
어? 나 지금 살아있음을 느껴.
네.
개운한데?
재미없어.
야밤에 운동도 시켜주고 진우님 좋은 사람이야.
안 즐거워.
<laughs>